안녕하세요. 구월 십칠일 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사사기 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전쟁의 서막에 대한 이야기가 어, 나타나 있는데요. 함께 내용 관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미디안 군대는 각각 어디에 진을 쳤습니까? 일 절인데요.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지금 기드온과 이스라엘은 하롯샘 곁에 진을 쳤다고 이야기하고 미디안 군대는 그 이스라엘로부터 북쪽 지역인 모레산 앞 골짜기에 진을 치고 지금 대치 중에 있는 상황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 절과 삼 절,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지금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들 중에서 사람을 줄이겠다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전쟁에 이길 때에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고 스스로 자랑하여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이 전쟁에 이겼다고 너희들이 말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전쟁 가운데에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차라리 돌려보내라. 그렇게 해서 돌아간 백성이 어떻게 됩니까? 이만 이천 명이고 남은 자가 만 명입니다. 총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지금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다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죠. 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줄이기 위해 시험하신 것은 무엇이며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마저도 사람이 또 많다는 거예요. 만 명도 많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먹는 방법을 보시고 그들의 행동에 따라서 나누고자 하시는 거죠. 두 가지의 행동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가 있고 또 반대편에는 무릎을 꿇고 마시는 부류가 있었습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각각 몇 명이었습니까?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손에 움켜쥐고 핥는 자는 삼백 명, 그리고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는 구천칠백 명. 그 중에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남기셨습니까? 삼백 명의 사람들을 남기시고 구천칠백 명을 돌아가게 하셨어요. 즉 하나님은 삼만 이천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에서 지금 가장 소수, 정말 몇 명 되지 않는 이 삼백 명을 남기시고 그들을 통해서 전쟁을 하기로 작정하셨다는 겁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사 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줄이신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 아까 이 번에서도 언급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줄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이 전쟁에 이겼다고 그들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항상 내가 했다고 하는 착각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을 거스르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철저하게 우리의 교만을 꺾고 우리의 인생의 주인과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잘해서 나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정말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마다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된다는 이 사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교만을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할게요. 하나님, 제가 할게요. 제가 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철저하게 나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전쟁 가운데에 인도자가 되시고 전쟁의 통치자가 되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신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